여호수아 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통해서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주보의 제목과는 좀 다르게 수정이 되었습니다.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공동체입니다. 어, 육상 경기 종목 중에 마라톤과 사백 미터 계주 경기가 있습니다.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혼자 달려야 하지만 계주는 사백 미터를 네 명이 나눠서 달립니다. 혼자 뛰는 마라톤 경기는 자기 혼자만 잘 뛰면 됩니다. 그러나 릴레이 경주는 자기 혼자만 잘해서는 안 되지요. 함께 뛰는 네 명이 다 같이 잘 뛰어줘야 모두가 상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백 미터 계주에서는 바통을 넘겨주는 훈련을 제일 많이 합니다. 계주에서 제일 중요한 순간은 출발이나 막판 스퍼트가 아니라 바통을 넘겨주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간혹 올림픽 중계를 보다 보면 사백 계주에서 바통을 떨어뜨리는 장면을 볼 때가 있습니다. 선수 개개인이 아무리 달리기가 빨라도 바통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생기면 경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달리기 경주에 비유하자면 계주 경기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마라톤이 아니라 계주 경기입니다. 재능과 은사가 아무리 출중해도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할 수 없고 혼자 해서도 안 됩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있으면 물을 주는 자도 있어야 하고 열매를 거두는 자도 있어야 합니다. 사람마다 재능과 은사가 다르기에 서로 함께 일을 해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계주 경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서도 제일 중요한 순간은 바통을 전달하는 순간입니다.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이 넘겨질 때 그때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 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동체 전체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바울의 전도 여행 이야기가 나옵니다. 로마 전도 여행을 포함하면 네 번의 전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전도 여행 초기에는 바나바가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역의 주도권은 바나바에서 바울에게로 넘겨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이 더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지요. 전도 사명의 바통이 다음 주자에게 잘 전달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사울왕 같은 경우에는 바통을 전달하는 과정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사울왕은 왕권의 바통을 다윗에게 전달하고 싶지 않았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음 주자로 준비해 주셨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계획을 무시하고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로 인해 백성들은 사울을 따르는 자와 다윗을 따르는 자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바통 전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도 계주 경기처럼 바통 전달이 중요합니다. 바통이 제대로 전달되면 공동체가 성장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공동체의 평안은 깨지고 하나님 나라 확장도 물거품이 됩니다. 교회의 어려움이 찾아오는 시기도 대부분 바통이 전달되는 시기, 곧 담임 목사 교체 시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주자를 준비하셔서 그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사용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자 하시는데 바통 전달 과정에 문제가 생겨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앞선 주자가 다음 주자를 시기 질투하여 진로를 방해합니다. 열심히 달려야 할 다음 주자를 뛰지 못하게 막고 있는 거지요. 어떤 교회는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청빙되지 않아서 새로 부임한 목사를 힘들게 합니다. 전임 목사에 대한 애정이 너무 커서 후임 목사에게 마음을 주지 않는 교회도 있고, 전임 목사를 기준 삼아 후임 목사를 평가하고 비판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일 번 주자와 이 번 주자는 적이 아니라 같은 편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일 번 주자와 이 번 주자를 비교하며 편을 가릅니다. 이 번 주자가 잘 달려야 일 번 주자도 승리할 수 있고, 삼 번 주자도 잘 달려야 이 번 주자, 주자도 상급을 얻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이 계주 경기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자기 혼자만 잘 달리면 된다고 생각하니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나도 잘해야 하지만 다른 사람도 잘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다음 사람이 잘 달릴 수 있도록 바통을 친절하게 넘겨줘야 합니다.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도 편을 가리지 말고 일 번 주자를 열심히 응원했듯이 이 번 주자도 응원해야 합니다. 교회가 그런 모습이 될 때 교회는 건강히 성장하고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바통 전달이 잘 된 경우입니다. 일 번 주자 모세가 워낙 탁월한 능력자여서 바통을 이어받는 여호수아가 부담이 컸을 텐데 하나님의 은혜로 리더, 리더십이 잘 승계되었습니다. 바통 전달이 문제없이 진행된 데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역할도 컸습니다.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지만 백성들의 협조가 있었기에 여호수아가 평안하게 리더 자리를 이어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 고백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를 모세 후임으로 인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에 대한 애정이 너무 커서 여호수아를 반대하지 않았고 여호수아를 모세와 비교하며 여호수아를 능력 없는 자라고 비판하지도 않았습니다. 모세에게 순종하듯 여호수아에게 순종하겠다고 다짐했으며 여호수아가 무엇을 말하든 거기에 복종하고 헌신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향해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 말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리더로 세우실 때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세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백성들 입에서 똑같은 말이 나왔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소서. 사람의 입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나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의 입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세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모자라 사람의 입을 통해 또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세 번은 직접 말씀하셨고 한 번은 사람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두려워할까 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을 의심할까 봐 하나님은 똑같은 말씀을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의 기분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입을 통해 말씀하셨을 때 어떤 확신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 게 확실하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일꾼으로 부르셨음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 사람의 입까지 사용하셨구나라고 확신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사람을 통해 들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확신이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입을 통해 여호수아를 또다시 위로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 한 가지를 얻게 됩니다. 우리 입술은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입술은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입술은 자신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목적이 결정됩니다. 위로의 말을 하면 그 입술은 위로의 도구가 되는 것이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말을 하면 그 입술은 악한 무기가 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잠언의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우리 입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될 수 있고 사람을 죽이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요셉은 자기를 노예로 판 형들을 만났을 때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형들이 요셉의 이 말을 들었을 때 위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두렵고 무서움에 떠는 상황 속에 위로의 말을 들었을 때에 형들의 마음이 평안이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은 자기의 입술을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욥이 고통을 당할 때 욥의 아내가 한 말이 있습니다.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재산과 자녀를 모두 잃고 육신의 질병까지 걸려 몸과 마음이 찢어질 듯 아픈 욥에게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했습니다. 위로의 말을 해도 부족할 판에 조롱하고 저주한 것입니다. 자기 입술을 악한 도구로 사용한 모습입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사람의 입을 사람의 의지의 통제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통제할 수 있습니다. 후각과 시각과 청각은 사람이 통제할 수 없지만 입술만큼은 통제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좋은 냄새만 맡고 싶다고 해서 우리가 코를 통제할 수 있습니까? 코는 냄새가 나는 대로 맡게 되어 있고 귀도 들리는 대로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입은 우리가 말하기 싫으면 닫을 수 있고 위로의 말만 하기로 결심하면 위로의 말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입을 좋은 도구로 사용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우리 입술을 위로의 도구로 사용하기로 마음 먹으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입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하게 될지는 우리의 의지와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입술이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면 영광스럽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입술을 사용하셔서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고 누군가에게 위로를 준다면 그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에게 한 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의 입술을 통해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입술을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입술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목회자의 입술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평신도의 입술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도구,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본문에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한 입술은 일반 백성들의 입술이었습니다. 지도자가 전한 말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리더에게 있어서 가장 힘이 되는 때는 평신도의 입을 통해 위로의 말을 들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기에 백성의 입술을 통해 여호수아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이 사람을 위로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으면 우리 입술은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바통을 잘 이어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백성들의 역할이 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백성들의 어떤 모습 때문에 여호수아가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가 어떤 명령을 하든지 또 어디로 보내든지 다 순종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공동체는 순종의 범위에 한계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무엇을 명령하든 순종하겠다고 고백했지요. 여호수아 입장에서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백성들이 어떤 일이 주어지든 어떤 장소에 세워지든 모두 순종하겠다고 하면 리더는 정말 힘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공동체는 순종의 범위에 한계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명령이든 다 순종하겠다고 말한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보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므낫세 반지파는 므낫세 지파 중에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반지파 사람들을 말합니다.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한 지파들입니다. 피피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사십 년을 거쳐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할 땅은 요단강 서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요단 동쪽에도 있었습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요단 동쪽은 이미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했습니다. 요단을 건너기도 전에 그리고 정복 전쟁을 치르기 전에 요단 동쪽 땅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 분배된 것입니다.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기르는 가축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이 가축을 기르는데 적합했기에 모세가 살아있을 때 모세에게 요청했습니다. 모세여, 요단 동편은 목축할 만한 장소가 많으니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요단 동쪽 땅을 주시면 우리는 서쪽에서는 땅을 분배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부탁했습니다.
모세는 그 땅을 주기로 하면서 한 가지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정복 전쟁을 할 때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도 함께 동참할 것을 약속하기로 한 겁니다. 요단 동편의 땅을 이미 차지했다고 해서 다른 지파가 서쪽에서 정복 전쟁을 치를 때 나 몰라라 하지 말고 함께 참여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로 약속하고 모세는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동쪽 땅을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본격적으로 정복 전쟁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미 땅을 분배받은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이 약속한 대로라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도 요단강을 건너 전쟁에 참여해야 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다른 지파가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위해 싸워야 했습니다. 모세와 그렇게 약속했지만 지금 모세는 죽고 없습니다. 모세도 없으니 약속이고 뭐고 나는 모른다고 했을까요? 근데 감사하게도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약속한 대로 함께 싸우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요단을 건너 함께 싸우겠다고 한 것입니다. 자신의 안전한 삶의 터전을 벗어나 위험한 일에 뛰어들겠다고, 그렇게 헌신하고 순종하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여호수아 입장에서 감사하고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굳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도 될 사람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하면 여호수아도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은 이미 땅을 차지했으니 다른 사람의 땅을 차지하든 말든 상관하지 않겠다고 하면 억지로 끌고 갈 수 있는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먼저 무엇을 명령하든 순종하고 어디든 따라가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 입장에서는 힘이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순종의 한계를 정하지 않고 안전한 범위 안에 머물지 않고 그 범위를 뛰어넘어 순종의 한계를 넓혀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았을 때 리더에게는 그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의 범위에 한계가 없는 공동체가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순종의 범위에 한계가 없는 공동체는 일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까지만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보다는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해야 합니다. 순종의 범위를 내가 정하지 말고 그 범위를 허물고 거기는 제가 갈 수 없습니다라는 말 대신에 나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내가 가겠습니다 라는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제한을 두는 공동체에서는 일하기 어렵습니다. 자기 일만 하고 다른 사람 일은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서는 능력의 종 여호수아가 와도 일하기 어렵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바통을 이어받아도 두렵지 않은 이유는 백성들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꾼이 위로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곳은 사람들이 순종에 한계를 두지 않는 공동체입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도 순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한 말입니다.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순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곧 사람을 가리지 않고 순종하겠다는 말입니다. 위로와 힘이 되는 공동체는 사람을 가리지 않고 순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을 봐가면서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에게만 순종하고 여호수아에게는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리더가 누가 되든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런 공동체의 리더가 되었으니 힘과 위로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순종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해야 합니다. 사람에 따라 순종이 달라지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순종은 곧 믿음이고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믿음이라는 말은 순종은 사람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순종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보잘것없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하나님을 보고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이 곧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낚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셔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나름 베테랑 어부였습니다. 그러나 반면 예수님은 어부가 아니라 목수였습니다. 상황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목수가 어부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어부 입장에서 보면 물고기의 물자도 모르는 목수가 평생 고기만 잡아온 사람에게 순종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는 순종했습니다. 베드로의 순종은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외적인 조건만 보면 순종할 필요가 없는 상대였지만 베드로는 말씀에 근거하여 순종했습니다. 그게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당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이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가 아니냐. 예수님의 출신 배경을 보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가르치는 말씀에는 권위가 있었지만 사람을 보니, 출신 배경을 보니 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에 따라 순종이 달라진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순종하는 이유는 상대방이 나보다 똑똑하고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배울 게 있는 사람에게만 순종하고 그리고 존경할 만한 점이 있는 사람에게만 순종한다면 그건 사람을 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순종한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도 순종하겠다고 말한 것은 여호수아가 모세보다, 모세보다 훌륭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능력, 경험, 지도력 면에서 모세를 따라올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순종하겠다고 다짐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으니 사람을 봐가면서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세워주시든 그 사람에게 순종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목회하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부교역자를 하면서 많이 경험한 일입니다. 어떤 분을 보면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목사를 친절하고 상냥하게 대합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에 가시기로 결심하고 나면 목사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교회에 잘 나오지 않아서 전화를 하거나 집을 방문하면 완전 태도가 달라져서 냉정하게 대하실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의문이 듭니다. 다른 교회 다니시면 이쪽 교회 목사는 적이 되는 것인가? 같은 교회의 목사면 친절하게 대하고 다른 교회 목사면 냉정하게 대하고 이게 맞는 행동일까 하는 고민, 고민이 든 적이 많습니다. 내가 옥장판을 팔러 방문한 것도 아닌데 마치 방문 판매원 내쫓듯 매몰차게 대할 때면 과연 그게 그리스도인의 행동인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다른 교회 가신 게 아닙니까? 그곳의 하나님과 우리 교회 하나님은 같은 분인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면 사람을 가리지 말고 친절하게 대해야 되는 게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에 따라 친절이 달라지는 건 신앙이 아니듯 사람에 따라 순종이 달라지는 것도 신앙이 아닙니다.
모세가 너무 좋아서 여호수아에게 순종할 수 없다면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모세가 더 능력 있는 종이라 모세만 따르겠다고 말한다면 그것도 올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사람을 가려서 순종하는 공동체는 위로와 힘을 주지 못합니다. 위로와 힘이 되는 공동체는 사람을 가리지 않고 순종합니다. 좋은 공동체는 삼박자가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주도권을 잡으신 하나님, 중개자 역할을 감당하는 리더, 그리고 온전히 헌신하는 성도, 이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해 가시고 리더는 하나님의 뜻을 잘 전달하며 성도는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헌신할 때 그 공동체는 신앙생활이 즐겁고 사역 감당, 감당하는 게 행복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 삼박자가 잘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도해 가셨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잘 전달했으며 백성들은 온전한 순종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공동체였기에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 사역하는 것이 행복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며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삼박자 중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보여주었던 온전한 순종입니다. 자기 입술을 위로의 도구로 사용하겠다는 순종, 한계를 두지 않는 순종, 사람을 가리지 않고 하는 순종, 이런 순종과 헌신이 있을 때 우리 교회는 누가 일꾼이 되든 그 일꾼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바라건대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